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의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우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37장 6절로부터 13절은 엘리후가 하나님의 자연 통치를 통해 그의 주권과 지혜를 드러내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하나님은 눈, 비, 구름, 폭풍 같은 기상현상을 움직이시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온 세상에 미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6절로 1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섭리를 자연현상으로 설명하고 그분이 모든 것을 목적에 따라 다스리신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6절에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래서 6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눈, 비 이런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끔 가나안 땅에 겨울에 겨울비가 변해서 눈이 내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거의 눈을 보지 못하는 가나안에서 눈이 내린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명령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비와 눈 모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비와 눈이 땅에 흡수되어서 비옥하게 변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어서 7절에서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후를 통해 사람과 동물의 땅에서 활동을 제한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8절에서 겨울의 추위와 비내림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을 집에 머물게 하고 짐승들은 덮을 것을 찾아서 땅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사람이 집에 들어가고 또 짐승이 땅속에 들어가는 이런 모든 일들의 원인은 하나님께서 눈, 비 이런 것들을 명령하시기 때문 그 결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9절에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9절에서 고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하늘의 방이 여러 종류가 있고 그래서 거기에 바람이 저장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문을 열어서 바람을 땅에 불게 하신다. 그래서 북풍은 기온을 낮추고 비를 몰고 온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늘에 많은 방을 그 속에 바람을 가두어 두었다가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어지는 10절에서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입김으로 비유된 바람이 기온을 낮추고 얼음을 얼게 하고 그 결과 물이 얼어서 팽창하게 된다. 물의 너비, 이 말은 물의 팽창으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물을 얼려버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는 것은 물의 팽창이 단단히 얼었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11절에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11절에서 하나님께서 두꺼운 구름에 습기를 실어서 어떤 지역에 비를 내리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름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의 빛을 흩으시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2절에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대장처럼 지혜롭고 그들의 경로를 기록하시고 땅과 육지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말씀하고 있고, 이어서 13절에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즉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폭풍은 하나님의 선한 혹은 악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폭풍을 그의 훈계의 지팡이로 사용하시고, 그래서 폭풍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배하심을 보여주는 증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욥기 37장 6절로부터 13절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자연 통치를 강조하면서 눈, 비, 구름, 바람 모든 현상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각각의 목적을 갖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것에 따라서 다시 사람과 짐승들의 행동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연현상을 통해서 인간을 징벌을 내리시고 땅을 돌보시기도 하고 은혜를 베푸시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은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와 섭리의 통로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라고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특별히 욥기 37장 6절로부터 13절을 통해서 특히 엘리후는 하나님이 자연의 모든 것, 특히 눈과 비와 구름과 그리고 폭풍 이런 것 기상현상들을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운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상에서 벌어지는 자연현상, 기상현상을 통해서 이것을 하나의 단순한 물리적 현상으로만 이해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은 그런 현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끔 때로는 땅을 비옥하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사람을 징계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이용하신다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어떤 자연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를 힘쓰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운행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모든 것이 되어지기에 우리 삶의 현상에서 벌어지는 기상의 변화나 자연의 변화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묻고 순종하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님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가지 맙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겸손히 주를 경외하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
기도하시겠습니다.